이렇게 있고 기도하는 꽃도 있고 나머지는 다 뒤에 이렇게 쉽지 않죠.
있는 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진짜 그 안수 집사도
그 종이는 안 들고 나와도 돼요.
종이가 아니고요. 종이는 내려놓으시고요. 자세로 만드셔야 돼요. 몸으로 만드시는 거예요.
이거 사모님 보세요.
나는 하나님이다. 나는 꿈이다. 나는 티끌이다. 나는 땅이다. 나는 야곱이다.
모르겠어.
티끌. 아, 나는 자손이다. 티끌 어떤 느낌이세요? 움직이면서 느껴보세요.
티끌은
지금 느끼는 거 그대로 말하세요.
살것으로는 느끼기는 힘들지만은 머릿속에서 상상하는데 수많은 무제한 뭐 자유로운 예 그런 거고, 티끌을 제가 택한 이유는 하나님 보실 때는 저희 인간들이 티끌만한 존재, 그 존재가 지금 이렇게 인연이 있어서 관계가 있어서 모여가지고 지금 각양각색의 모양 그대로 모여가지고 티끌들이 모여서 지금 태산을 만들고 있거든요.
자유로우세요? 자유로우세요?
그래 하나님이 주신 사랑을 모티브로 해서 저희가 그 티끌이 태산이 만들고 있습니다.
네, 좋은 생각이, 깊은 생각이 있는데 팔도 아프시고 <laughs> 하나님 팔 아프실 것 같은 자세가, 제가 마이크를 드릴 때 생각 말씀하시지 말고 그 동작에서 어떤 느낌인지, 내가 이 스토리에서 티끌을 했을 때 지금 이럴 때 어떤 느낌인지만 다 감정을 단어로 얘기해 주세요. 앉아 계신 자손 어떤 느낌이세요? 사랑받는 느낌? 야곱은 손을 모으고 계신데 무릎을 꿇고 어떤 느낌이세요? 편안합니다. 땅 어떤 느낌이세요?
땅이 생명이 있다는 걸 느꼈어요. 땅이 있음으로 해서 우리가 살고 있고 이것도 주님이 주신 축복이구나 하는 거를 제가 느꼈어요.
지금 축복된 느낌이세요? 생명을 나눠주시고 계신 것 같으세요? 아니면
내가 너무 많이 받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많이 받고 계신 느낌이세요? 꿈 어떤 느낌이세요?
무언가를 기대하게 되는 느낌입니다.
기대하고 계세요? 하나님 어떤 느낌이세요?
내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 표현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냥 그 자세에서 어떤 느낌이세요? 팔 아프세요?
예, 발도 아프지만 뭐 얼마든지 참을 수 있어요. 하나님 말씀하신 거 내가 반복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 붙잡고 살겠습니다.
한마디로 하고 싶은 말씀 해주세요. 꿈.
꿈이요?
생각하지 말고 떠오르는 거 말씀하세요.
아, 꿈, 좋은 거?
좋아요.
네.
좋은 꿈으로
좋아요. 네.
남고 싶어요. 티끌 한마디 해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사랑, 티끌만한 사랑만 있으면은 못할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티끌이 한마디 하셨습니다. 땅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에게 이렇게 정말 광대한 땅을 주셨는데 결국 내가 차지하는 땅이라는 거는 내 두 발 딱 서 있는 것 같은 지금 느낌이 들어서 나는 이렇게 이 광대한 땅을 주신 하나님에게는 정말 미소한 존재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느껴요.
땅이 누워있는 야곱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근데 땅이 야곱보다 높네요, 이 집은. <laughs> 야곱이 땅 옆에서 어떻게 또 티끌하고 땅하고 똑같고 꿈하고.
지금 여기가 땅 위고요.
아, 땅 위와 땅 밑이 되는.
아까 목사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13차원이기 때문에 여러분을 이해 못하실 거예요.
예, 야곱이 아무튼 땅을, 그러면 여기가 야곱이 땅을 밟고 있는 건데, 야곱은 땅 위에서 땅한테 뭐라고 하고 싶으세요?
땅에게요?
네, 땅에게 지금 하고 싶은 말씀 하세요.
아, 이렇게 쉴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줘서 감사합니다. <laughs>
땅 한마디 해주세요.
나를 이렇게 이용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땅을 버리고 척박하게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야곱같이 축복받은 사람이 내 이 자리에 누울 수 있다는 것이 내가 영광이지요.
땅은 아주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어요. 하나님 아직도 팔 아프세요?
네.
하나님을 보면 어떠세요? 어떤 느낌이세요? 하나님 지금 어떠실 것 같으세요?
하나님은 높으십니다.
자손. 하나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하나님은 너무 온유하시고 부드러우시고 따뜻하세요.
아멘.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 드셨어요? 그 말씀을 들으시고?
나도 동감합니다.
기분이 좋으셨나요?
아, 나 기분이요? 아니, 하나님 기분 좋으실, 네, 하나님 기분 좋으실 거예요.
네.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럼. 우리가 이런 기도를 하면 하나님은 그럼 기분이 좋으시겠어요. 그쵸? 그러면 하나님이 꿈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네, 꿈, 비전 가지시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십시오.
꿈이 마지막으로 야곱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많은 꿈을 꾸겠지만 그 중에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꿈을 쫓아갈 수 있는 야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모양이 약간 굉장히 어려운 차원의 저였는데 수고하셨습니다. 네.